만차랑 단호박을 한 주 심어서 키웠습니다. 여기 만차랑 단호박입니다. 크기는 이런 정도로 크고요. 타원형이에요. 그리고 좀 잘 열리는 편인데 저는 한 주로 심었거든요. 오늘 수확하려고 합니다. 오늘 8월 31일이에요. 제가 요거 수확해서 치우고 이제 다시 여기를 마늘 심어야 되거든요. 밭을 좀 갈아놨는데 이 단호박 조금 더 익으라고 더 썼어요. 요거 만차랑 단호박은 5월 초에 심으면 8월에 딸 수 있는 호박이래요. 이 당뇨를 완화시키는 좋은 성분이 이 단호박에 있대요. 뭐 계속 이렇게 열리고 있어요. 자, 이 만차랑 단호박이 엄청 잘 열리더라고요. 이렇게요. 그리고 또 특이한 게 이 만차랑 단호박 하나를 심으면 안 되고 다른 종류 하나가 있어야 이렇게 잘 수정이 된대요. 그래서 하나 줘서 심은 건데 이런 호박도 있지 뭐예요. 그래서 오늘 수확하고 이제 마늘 심으려고 마늘밭 만들려고 합니다. 우와, 이렇게 커요. 자, 제가 만차랑 단호박 한 주를 심었거든요. 하나를 심었는데 여기 있는데 여보? 자, 여기도 있네요. 요건 애호박이에요.
안 익은 것도 따나?
응. 왜냐하면 넝쿨을 걷어야 되니까 지금 애호박도 다 잘라야 돼요. 제가 이제 이 호박 서리 내릴 때까지도 열리고 있는데 어쩔 수 없이
엄청
엄청 잘 열리더라고요. 이거 봐요. 애호박이에요. 자, 벌써 여기 한 자리에서 이만큼이나 열렸지 뭐예요? 여기 봐봐요. <laughs> 여보, 여기 봐봐. 여기 그냥 땅에다가 잠깐 내려놓자. 세력이 엄청 좋더라고요.
자, 이건 다른 종류의 호박을 하나 심어야 이게 열매가 잘 맺는데요. 그래서 제가 요 만차랑 아니고 다른 거 주는 거 살 때 주는 호박 모종을 심었더니 이렇게 열렸지 뭐예요. 자, 이건 좀 잘 익은 거고요. 요건 애호박. 요건 이름을 모르겠어요. 저는 이 호박은 처음 봤거든요. 애호박. 자, 아직이요. 여기 있고. 왜요? 아, 이건 썩었나요? 아, 조금 썩었네. 아, 이건 조금 썩었네요. 그래도 여긴 괜찮은데. 일단 그냥 이쪽에 놓아볼래요. 자, 이 만차랑 단호박이 세력이 엄청 좋더라고요. 뭐 줄기가 저렇게 뚝까지 막 뻗어요. 근데 저는 저 뚝은 이렇게 넘치지 않게 해야 돼서, 그래서 막 이렇게 순을 이쪽으로 막 이렇게 돌려놨거든요. 예. 이차.
얘가 잘 익었나 보다.
예. 자, 일단 좀 코르크화되고 색깔이 짙으면 이제 잘 익은 거예요. 여기 보세요. 새로 생기는 이렇게 맺히는 호박도 엄청 많아요. 자, 그러면 이 조그만 호박 있죠. 이거 주고, 이차. 5월 초에 모종을 사서 그대로 심었으면 좋았는데 제가 가식했다가 6월 25일 날 이제 마늘 캐면서 마늘을 캔 다음에 정식했거든요. 그랬더니 좀 아직 이렇게 애호박들이 좀 많이 있어서 그냥 애호박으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당뇨를 완화시키는 좋은 성분이 있다고 합니다. 예, 요렇게 되고 또 코르크화 되면 요건 익은 거예요. 아, 요 만차랑 단호박이 비료 같은 거 많이 필요가 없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마늘밭이니까 그 영양이 있잖아요. 그 거름 있는 데에다가 저는 그냥 심었어요. 근데 비료를 조금 뿌려주면 좋다고 합니다. 내년에는 이제 심어봐야겠어요. 이게 정말 잘 껐고 또 많이 열려요. 그런데 좀 특이한 점은 이 호박밭에는요, 이 만차랑은 뿌리를 막 깊이 박지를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딱 걷으면 밭이 이렇게 깨끗해요. 여섯, 여덟, 열둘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. 이 단호박 칼국수에 넣어도 맛있고 또 전을 해도 맛있더라고요. 26, 27, 28, 29, 29개에다가 30, 31, 32, 33, 34, 35, 36개. 예, 요거 한 포기 심어가지고 한 주 심어서 36개를 수확했습니다.
이 만차랑 단호박이 맛도 있고 또 이 만초랑 단호박이 그러니까 당뇨를 완화시키는데 도움을 주는 좋은 성분이 이 만차랑 단호박이 있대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처음 보는 호박이에요. 이거 만차랑 단호박 심을 때 그러니까 종류가 다른 거 하나가 있어야 된대요. 그래야 수정이 잘 된다고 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자, 그리고 이름은 모르지만 또 제가 심은 호박이요.